괜찮으세요?
네.
아파요?
조금, 조금 아픈데.
아프진 않죠? 그 시원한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요가 채널 서리요가를 운영하고 있는 요가 강사 안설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건강관리협회 건강증진연구소 팀장 권은주입니다.
오늘은 팀장님이랑 저랑 같이 아침 일찍 일어났을 때 뻐근한 몸을 풀어줄 수 있는 세 가지 스트레칭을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팀장님이 이전에 혹시 요가 해본 적이 있으신지?
아니요, 저는 요가 경험은 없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처음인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했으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동작은 테이블 포즈에서 시작하는 소고양이 자세부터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앞쪽 방향을 향하도록 짚어주시고 이때 허리가 바닥으로 뚝 떨어지지 않게 배를 등 쪽으로 홀쭉 당겨서 등을 평평하게, 등을 평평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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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평하게. 자, 지금 자세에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꼬리뼈 올려주고 배꼽 바닥으로 떨궈주고 가슴 들어주면서 시선 멀리 천장 보내주세요. 내쉬는 숨 고양이 자세, 등 동그랗게 최대한 손바닥으로 쭉 밀어주고 그렇죠. 자, 마시는 숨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면 처음 중립 자세로 첫 번째 동작이 완성됩니다. 어떠세요, 팀장님?
허리도 좀 펴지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몸도 좀 개운한 느낌이에요. 네.
이것처럼 어, 허리가 시원하면서도 초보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해볼 두 번째 동작은 굳어있는 힙과 골반을 풀어주는 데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인 single pigeon 자세입니다. 우리 처음에 했던 자세, 그렇죠. 오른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올 거예요. 왼 다리를 뒤로 길게 펼치세요. 쭉, 그렇죠. 제가 위에서 엉덩이를 꾹 눌러낸다고 상상하면서 바닥을 향해 엉덩이를 쭉 가라앉힐 거예요. 자, 손을 앞에 바닥에 가볍게 짚은 채로 가슴을 한번 쭉 들어 올려보세요. 마시는 숨에 가슴을 쭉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줄 건데 팔꿈치를 먼저 바닥에 한번 대볼까요? 이쪽으로 조금 자극 더 깊게 들어올 수 있도록 바깥쪽으로 오른 다리를 조금 더 뺄 수 있으면 다리가 몸통 안으로 들어와 있지 않게 바깥쪽으로 살짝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괜찮아요?
네.
어, 팔꿈치 바닥에 대는 자세가 괜찮다면 괜찮으세요? 어, 그렇죠.
까지만, 네.
바로 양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듯이 쭉 펼쳐서 내려갈 거예요. 귀 옆으로 만세. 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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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그렇죠. 자, 이마 바닥에다가 톡 떨궈 볼까요? 괜찮으세요?
네.
아파요?
조금, 조금 아픈데.
아프진 않죠? 그 시원한 거예요. 자, 가슴을 배꼽을 바닥 쪽으로 더 붙여볼 거예요. 조금만 더 고개 들어주면서 좀 아프시죠?
네.
자, 여기에서 내가 제일로 잘 내려갈 수 있는 지점에서 멈추면서 그대로 숨을 좀 몇 번 쉬어주세요.
<laughs>
자, 깊게 마셔주고 길게 숨 내쉬어주고 일 센티미터만 더 꼼지락 바닥을 향해 살짝만 더 내려가 볼까요? 그대로 숨 마셔주고 자, 머무를 수 있는 정도까지 머물러 주시다가 천천히 다시 한 손 한 손 바닥 짚고 상체 세워서 올라올게요. 완전히 올라오세요. 자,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오른다리 뒤로 보내고 왼다리 앞으로 가져와서 나머지 방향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같이 해볼 스트레칭은요. 네, 이 스트레칭은 조금은 강도가 있을 수는 있어요. 자, 오늘 자세는 엎드려서 시작할 거예요. 배를 바닥에 대고 편안하게 엎드려줍니다. 오른손을 오른쪽으로 내 어깨랑 같은 라인으로 쭉 펼쳐낼 거예요. 그냥 손 바닥에 툭 떨구세요. 왼손을 올려서 가슴 옆을 매트를 밀어주면서 그대로 몸을 매트 오른쪽 끝에 세워줘요. 괜찮으면 그대로 왼다리를 무릎 구부려서 팔바닥으로 바닥을 지탱. 괜찮으세요?
네, 잘 지탱이 안 되는데, 네.
어, 자, 제가 다리는 조금 잡아드릴 거예요. 자, 척추를 조금 더 열어주면서 지금 자세가 괜찮다면 왼손을 그대로 뒤로 돌려서 허리를 한번 감싸보세요. 손등을 허리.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날개뼈를 쭉 모아줄 거예요.
좀 아파요.
네. 어, 이 자세는 백 명, 뭐 백 명 시키면 구십 명 다 아프다고 하는 자세인데 하고 나면은 진짜 교정 효과 일 등 좋아요. 일 등. 숨 딱 두 번만 더 쉬어볼게요. 숨 마셔주고. 자, 지금 자극 괜찮으면 다음 단계 조금 어렵기는 한데 도전만 한번 해볼게요. 오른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뒤집으세요. 자, 그대로 왼손을 들어 올려요. 아프죠?
네, 이거는 네.
어, 아니야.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손가락끼리 깍지. 괜찮으면 손바닥끼리도 서로 꽉 잡아줘요. 자, 이 상태로 내가 머무를 수 있는 동작에서 똑같이 호흡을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주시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호흡이 끝났다면 천천히 위에 있는 손을 먼저 풀어서 바닥을 짚어줘요. 척추 제자리, 다리 제자리, 천천히 다시 엎드린 자세로 넘어오세요. 자, 이렇게 하면 오른쪽 팔이 끝났고 반대쪽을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최근에 계속 어깨가 좀 아팠었는데 어깨가 좀 덜 아픈 느낌이에요. 다 하고 나니까.
맞아요. 어깨 앞선이 확 열리는 느낌이 들면서 할 때는 아파요.
네. 네, 네, 네.
그쵸? 근데 하고 나면 굉장히 시원한 동작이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같이 한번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준비한 세 가지 동작 팀장님이랑 저랑 해보았는데요. 팀장님 오늘 같이 해본 소감이 어떠셨어요?
어, 제가 실은 오늘 요가를 처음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어깨도 아플 때가 있고 허리나 골반이나 이런 통증을 느낄 때도 있는데 확실히 알려주신 동작을 해보니 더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팀장님 같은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고 오늘 준비한 세 가지 동작이 척추, 골반, 어깨까지 전신을 다 풀어주는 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동작들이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부드러운 척추를 만들어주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입니다. 자, 소고양이 자세인데요. 처음 시작하는 동작은 어깨 밑에 양 손가락을 넓게 펼치고 골반 밑에 무릎을 맞춰줍니다. 내 몸 밑에 네모난 테이블이 있다고 상상하면서 정렬을 잡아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꼬리뼈 천장, 배꼽 바닥, 가슴을 앞으로 들어주면서 시선을 멀리 보내줄 거예요.
다시 내쉬는 숨에 꼬리뼈에서부터 등을 동그랗게 척추를 하나씩 말아내며 시선 배꼽. 다시 마시는 숨에 꼬리뼈, 배꼽, 가슴, 어깨 순으로 열어주면서 시선 멀리 보내주고 다시 내쉬는 숨에 고양이 등 세우듯이 등을 동그랗게 배도 등 쪽으로 홀쭉 끌어당겨 넣어줍니다. 마지막 마시는 숨에 다시 소자세, 척추를 활짝 열어주면서 시선을 멀리 보내주고 내쉬는 숨에 고양이 자세, 등을 동그랗게 말아주면서 시선을 배꼽으로 옮겨갑니다. 마시는 숨에 다시 처음 테이블 포즈로 돌아오시면 첫 번째 동작이 끝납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굳어있는 힙과 골반을 풀어주는데 또 골반 불균형을 맞춰주는데 굉장히 도, 좋은 동작으로 single pigeon이라고 하는 동작인데요. 자, 테이블 포즈에서 똑같이 시작합니다. 테이블 포즈 먼저 잡아내고 오른 다리를 손과 손 사이로 가져와 볼 거예요. 이때 발등, 정강이 바깥쪽, 무릎 바깥쪽을 바닥으로 내려주고 왼다리를 뒤로 길게 펼쳐줍니다. 왼다리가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 골반 뒷선으로 정확하게 뻗어져 있는지 먼저 확인해 주시고 양손을 앞에다 편한데 아무데나 짚으세요. 자, 마시는 숨에 가슴을 쭉 들어 올렸다가 이 자세가 괜찮으신 분들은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숙여주면서 팔꿈치를 바닥에다 가볍게 내려주세요. 팔꿈치를 내렸는데도 나는 자극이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양손을 귀 옆으로 만세하셔서 이마를 바닥으로 톡 떨궈주거나 턱끝을 바닥 향해 쭉 내려주시면 동작이 완성됩니다. 머무를 수 있는 만큼 동작 머물러 주시면서 내 오른쪽 힙 앞에 있는 다리로 들어오는 자극을 잘 느껴주시면 골반을 풀어주는데 또 힙을 풀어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입니다. 네, 세 번째 동작은 말린 어깨랑 굽은 등을 좀 활짝 펼쳐줄 수 있는 스트레칭인데요. 이 자세는 우선 매트 위에 편안하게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자, 오른손을 내 어깨와 같은 라인으로 길게 펼쳐주고 왼손으로 가슴 옆 매트를 한 번에 확 밀어줄 거예요. 자, 밀어낸 상태에서 왼다리를 구부려서 오른 무릎 뒤편에 내려두고, 자, 지금 자극이 괜찮다면 천천히 왼손을 뒤로 돌려서 허리 뒤로 감싸봅니다. 자, 허리 뒤로 감쌌는데도 자극이 괜찮다, 내 오른 어깨 앞쪽으로 들어오는 자극이 좀 버틸만 하다 싶으신 분들은 그대로 오른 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뒤집고 왼손을 다시 뒤로 크게 돌려서 손가락끼리 깍지를 한번 껴내볼 거예요. 네, 깍지 껴내는 상태가 불편하신 분들은 초보자라면 손을 가볍게 바닥에 지탱한 상태로 어깨를 열어주고 이 상태가 괜찮으면 왼손등을 허리 뒤로 감싸고 허리 뒤로 감싸는 자극이 괜찮으면 완전히 뒤로 돌려서 깍지를 껴주시면 굽은 어깨를 활짝 펼쳐주는 스트레칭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다시 천천히 왼손 바닥 짚고 척추 제자리, 힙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엔 좀 걱정도 되고 두려움도 있었는데 막상 해보니까 또 이렇게 쉽게 선생님께서 도와주셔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다른 분들도 같이 영상을 보시면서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준비한 스트레칭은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해주셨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은 꼭 매일매일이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시간이 날 때마다 스트레칭 꼭꼭 해주시면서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어요.